안녕하세요. 정지행TV 정지행입니다. 정지행의 건강한 아름다운 수다. 오늘은 좀 특별한 분을 모시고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테지만 정통 트로트의 계보를 잇는 트로트계의 디바 하면 누굴까요? 힌트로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아, <laughs> 제가 노래를 다 하네요. 어, 사랑의 밧줄이죠. 저하고는 친구 사이기도 하고요. 트로트의 디바 가수 김용임 씨 모셨습니다. 와!
우, 안녕하세요. 정지행TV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 정지행 씨가 노래를 다 하고 한 세 시간 연습했나요?
아, 오래 연습했어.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우리 정지행 선생님이 아니라 어, 친구니까 우리 그냥 말 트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나 음친 거 알잖아. 음.
<laughs>
아유, 제가요, 그 용임이랑 친구라면 다들 부러우시죠? <laughs> 제가 용임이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요, 어, 작년에 어, 제가 건강 프로그램에 티비에서 용임이를 처음 만나게 됐고요. 어, 처음 만났는데 어, 몇 시간 촬영을 같이 하고 나니까 처음 만난 친구가 아니고 정말 옛날부터 알던 친구 같았고, 제가 처음 만나면 말을 잘 못 놓거든요.
음, 정, 정이 들었어요.
근데 바로 말을 놓고 용임아 우리 그렇게 했지.
어, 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그래서 어, 제가 뭐 알게 된 건 오래되진 않았지만 어, 제가 아는, 저도 방송 경력이 지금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 방송하는 친구 중에서 가장 내가 베스트로 꼽는, 가장 친한, 가장 인간적인, 내가 지금 그 김용민 홍보대사인 거 알아?
아유, 고마워, 고마워.
<laughs> 난 만나는 사람마다 내 용임이 칭찬을 얼마나 하는 줄 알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오랜 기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서로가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
아유. 음, 음.
나이가 들면서 더더욱이나 어, 이렇게 뭐 일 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우리가 서로 어, 진심 어린 마음으로 얘기 나누고 또 서로가 또 남편들도 또 그 고향이 비슷 똑같아 똑같아.
음, 그렇지. 우리 나이 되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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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한해 선배였지.
<laughs> 남편도 똑같고 그래가지고 더더욱 친해지게 된 것 같아.
<laughs> 용임이 선배, 용임이 남편도.
음.
어, 그래서 나는 용임이가, 어, 뭐 가수 이전에, 어, 정말 어떻게 가수고 이렇게 유명한 가수이면서, 어, 이렇게 편안한 친구일 수 있을까?
그 그게
내가 아는 연예인 중에 정말, 어우,
아니야, 아니야. 무대 위에서는 내가 나의 모든 힘을 다 쏟아내고 모든 사람들한테 다 보여줄 수 있겠지만 무대 밖에서는 또 집에 들어오면 똑같은 주부거든.
응, 음, 음.
집에 와서 빨래도 해야 되고 밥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뭐 이렇게 가수로서 그런 것보다는 무대에서는 당연히 내가 가수로서의 대접을 받지만 집에 와서는 <laughs> 무술이 <laughs> 무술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
그렇지. 나도 그래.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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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 맞아. 나도 무술이야.
그리고 진짜 똑같은 게요. 우리 정지행 씨도 이렇게 의사 선생님으로서 역할 다 하죠. 아이들 다 훌륭하게 키우죠. 또 집안 살림 다 하죠. 먹는 것도 너무너무 잘 만들고 열심히 정말 사는 친구예요. 그래서 오늘 저를 위해서 또 맛있는 거를 또 준비했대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나 먹고 싶어가지고 나 빨리 얘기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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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은 여기 있는 앞에 콩국물은 어, 내가 매일 아침 눈 뜨면 바로 만들어 먹는 생콩.
<laughs> 어. 어떻게 그렇게 해?
어, 왜냐면 이제 우리가 갱년기잖아.
어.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
아니 나는 피곤하면 안 먹고 말지.
그런데 이, 어, 대, 대두 이, 그, 큰, 이 노란 콩은, 누런 콩은 이 여성 호르몬의 보고야.
이거 언제 만들어? 당연하지. 이게 단백질.
꼭 먹어야 돼.
어, 식물성 단백질 최고잖아.
어, 어, 꼭 먹어야 돼. 그래서 실은 나 아침에 이거 큰 머그잔으로 이미 다 마셨는데 너 오는 시간 맞춰서 지금 또 다시 만든 거야.
만들어. 어, 어.
지금 따끈따끈해.
나 한 잔 봐. 음.
어때? 괜찮아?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 이게 우리가 사 먹는 두유는 그래도 오랜 기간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 하는 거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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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갈아가지고 직접 먹으니까 정말 건강한 느낌. 그리고 맛도 너무너무 고소하고, 야, 진짜 따뜻, 어, 겨울이니까 또 따끈하게 해가지고 먹어서 그런지.
따끈따끈하지? <laughs> 이거 내가 벌써 몇 년째 먹고 있기 때문에 노하우가 있거든.
음.
이 콩을 불려서 하면 안 고소해. 안 불리고 씻자마자 바로 시작해서 끓여서 이렇게 갈아서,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콩에다가 소금 조금밖에 없어.
어, 음. 정성, 정성. 어.
아무것도 들어간 게 없어.
화학 첨가물이 전혀 없네.
아무것도 없지. 소금 쬐끔 들어간 게 다야.
와. 음.
그래서 오늘 용임이가 온다고 내가 다 아침부터 눈 뜨자마자 아, 얘 보나마나 오늘도 바쁠 테니까 <laughs> 점심도 굶고 오겠다 싶어가지고.
이거는 한 끼 식사, 식사. 배도 불러.
어, 그렇지. 아침 식사 대용이야 나 이거.
어. 어.
어.
그리고 다른 거 안 먹어도 여기 영양이 다 있으니까 든든하고 살찔 염려가 없는 거네.
응, 응, 응. 든든해. 이거 먹으면. 어. 그렇지. 이거 먹으면 어, 식물성 단백질. 나이 들수록 단백질이 필요하거든.
음.
그리고 이것만 해서 부족해갖고 <laughs> 여기 있는 거 보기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고구마 피자야.
이것도 뭐야? 우와. 우와, 우와.
고구마 피자.
우와.
고구마 피자인데 밑에 도우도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이거 지금 이거 만든 거야?
어, 도우도 직접 만들고 고구마 삶아서 으깨서 깔고 모짜렐라 치즈, 피자 치즈 올리고 여기 새싹.
어. 음. 아니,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이 있는 집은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는데, 솔직히 이제 우리 나이 또래 되면은 피자 해 먹기가 참 힘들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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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그렇긴 한데 한 번씩 나도 뭐 그 자주는 안 먹지만 피자 한 번씩 땡길 때가 있어.
음. 와, 집에서 직접 만든 피자라는 거지.
<laughs> 땡기면 어, 직접 어, 직접 이게 피자 도우도 직접 하면 이게 그 도우도 얇잖아?
어.
얇게 하고 쫄깃쫄깃 맛있어.
자, 이게 토우도 자기가 직접 만들고 고구마, 고구마를 하는 거지.
먹어봐. 어, 어, 어. <laughs> 어, 어, 어. 위에는 고구마, 어, 고구마 삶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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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구마 삶아서 여기다 얹어가지고.
어, 피자, 어, 얹어갖고. <laughs> 먹어, 천천히 먹어. <laughs> 어, 내가 너무 행복해. 나는 이렇게 만들어서 누가 옆에서 맛있게 먹어주면 너무너무 행복해.
그게 엄마의 행복이야.
어, 나 너무 행복해.
여자의 행복이고.
어, 너무 행복해.
이렇게 잘 먹는 것도 나의 행복이고.
어, 어, 나 행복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요, 요즘 고구마가 제철이잖아.
음.
그래서 어제 고구마 반 고구마 사서, 그래서 이 피자, 이거 어제는 이제 오늘은 고구마 피자인데 또 어떤 피자 있는 줄 알아?
음. 정말 맛있다. 음.
김치 피자.
김치 피자.
응, 김치 올리는 거야.
음, 개운하겠다.
어, 완전 개운해.
호박도 되겠다.
어, 그럼 단호박 피자도 있고 김치 피자도 있고, 그리고 집에 이렇게 냉장고에 돌아다니는 야채 다 토핑으로 올리면 돼.
호박도. 음, 음, 음. 어. 해서, 해, 어, 뭐, 그렇지.
어, 양파 이런 거 올리면 진짜 맛있어.
그러면 이, 이 밑에 토우는 어떻게 만들었어?
아, 이게 피자 도우는 그 강력분 밀가루만 있으면 되지.
음.
<laughs> 밀가루에, 어, 밀가루에 이제 반죽을 해서 이제 이렇게 미는 것만 내가 밀었지.
그래가지고 눌려가지고 꾹꾹 눌려. 음. 음.
저기 반죽 딱 해서 나오면.
그러니까 피자가 어, 주부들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남아있는 재료 올려가지고 그냥
응. 응. 응, 올리면 돼. 어, 만약에 피자 도우가 만들기 힘들면 시중에 파는 어, 그거 위에다가 집에 있는 재료 올리면 돼.
응, 응, 맞아. 응, 맞아.
야채 다 올리고 그 위에다가 그냥 모짜렐라 피자 치즈 올리면 돼. 어, 그럼 건강하게.
조금만 신경 쓰고 그러면 얼마든지 해 먹을 수 있겠네. 응, 건강하게.
그럼 어.
야,
이게 집에서 한 그냥 빠른 음식이야.
음,
<laughs> 파는 패스트푸드가 아니고 집에서 빨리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야.
음.
어, 어.
내가 이렇게 잘 먹는 이유는요. 우리 정지행 친구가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아. <laughs> 여러분들 보세요.
너무 맛있죠?
이, 어, 용임이가 이렇게 정말 정지행 티비에 나와서 리얼하게 제가 만든 음식을 이렇게 맛있게 리얼로 먹어주니까 어, 저 오늘 너무 행복해요.
아, 정말 맛있어요, 정말. 아우, 여러분들도 쉽게 해 먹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제가 가서 먹을게요. <laughs>
<laughs> 아니, 아니야. 너가 자주 와. 그러면 내가 맛있는 거 자주 해줄게. 새로운 메뉴로.
살쪄서 안 돼. <laughs> 나는 먹는 거가 있으면은 거부를 안 해요. 전 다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살이 찌는데 그러면서도 관리를 하지.
아. 아, 그럼 어, 내가 며칠 전에 전화했을 때 너가 오전에 운동하러 간다고 그 소리 듣고 내가 속으로 얼마나 뿌듯한 줄 알아?
음. 운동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진짜 먹기 위해서 운동하거든요.
어, 어. <laughs> 그럼 건강해지는 거야.
먹는 걸 언제 어. 근데 정말 살은 안 빠져요.
어.
왜냐면은 <laughs> 운동하고 와가지고 <laughs> 더 먹거든요. 그래도 운동을 안 하면은 또 너무 피로하고 어, 몸이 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먹더라도 운동을 하고 먹자.
안 돼. 그럼. 응, 응, 응. 응.
<laughs> 그렇게 생각해서 운동을 해.
음. 왜냐면 우리 나이가 되면 운동을 안 하면 몸에 있는 근육이 서서히 빠져.
맞아.
빠지면 겉으로는 어찌어찌 체중은 유지하더라도 나중에는 근육은 없어지고 지방만 남게 되면 나중에는 병약해져서 안 돼.
응. 맞아. 우리 주부님들이 이제 갱년기잖아요.
응, 응.
배는 나오지, 다리는 약해지지, 상체는 뚱뚱해지지.
<laughs> 약해지지. 그럼 어, 무릎 아프지, 허리 아프지, 온몸이 아프지, 갱년기니까.
음, 이게 근력이 다 빠져서 그러거든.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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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래서 나도 요즘 이제 운동을 하면서 이 허벅지, 그다음에 엉덩이, 여기에 근육을 만들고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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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잘하고 있네.
음,
그래서 작년에 내가 너랑 건강 프로그램에서 만났잖아.
음,
그때 내가 너한테 운동하라고 했지.
어, 했지.
그랬는데 내가 며칠 전에 통화했을 때 너가 오전에 운동하러 간다고 하는 그 얘기를 듣고 나는 예사로 안 들었어.
음, 음.
속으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아, 용임이가 작년 그 이후로 얘가 열심히 어, 그 바쁜 와중에 시간을 쪼개서 운동을 하고 있구나 싶어서 내가 진짜 뿌듯했어.
그래.
나 보나마나 점심 대충, 아이, 난 자기가 온다니까.
자기는 진짜 살림꾼이야. 나도 한다고 하는데, 나도 막 바쁜 가운데서 막 하는데, 옆에서 이제 많이 도와주지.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제 나 혼자 하라 그러면 나, 음.
아유, 당연해. 나도 마찬가지야. 내가 작년에 너네 집에 갔을 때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
그래서 자기 얘기 듣고 내가 운동을 했지.
아, 깜짝 놀랐어.
음,
요리는 원래 하는데 운동까지 한다는 얘기 듣고 내가 야, 용임이 대단하다.
음. 장, 한 해 한 해 몸이 달라지더라고.
음, 음. 예전 같지 않지?
음, 고장이 나.
Me too. 나도 그래.
음. 어느 선생님한테 왜 이렇게 아픈 거죠?
응.
그랬더니 이제는요, 노화가 되고요, 퇴화가 될 나이입니다.
<laughs> 어, 어, 그렇지.
어머, 그 소리 들으니까 그 늙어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늙어서 그런 거야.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기계도 맨날 쓰면은 그거 고쳐가지고 되는데 사람 몸 오십 년 넘게 이렇게 썼는데 어떻게 안 고장 나냐는 거지.
응, 응, 응. 그렇지. 어, 닦고 기름치고. 응, 응, 응. 그럼, 어, 관리해야 돼.
음, 그래서 지금부터가 이제 제일 중요한 관리가 필요하니까 더 건강하게 좋은 음식도 많이 먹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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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응, 응, 응.
근데 또 현대인은요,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은 음식을 먹어가지고 <laughs> 영양 과잉이더라고요.
그래서 찌는 거야. 먹기만 하고. 그럼.
거기에서 오는 병도 무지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는 게 다 현대인의 성인병이야.
음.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조금 먹고 어 좋은 걸로 좋은 걸로 조금 먹고 운동 많이.
응.
음.
응, 그러면 더 좋은데 맛있는 거 있으면 나도 실은 많이 먹거든.
음.
그럼 많이 먹은 날은 운동 더 많이 하면 돼. 그게 안 돼서 찌는 거야. 많이 먹으면 더 하면 돼.
나는 우리 정지행 친구 보면은요 화나요. 왜 화나냐? 먹는다고 먹는데 살이 안 쪄요. 저는 먹으면 진짜 그대로 찌거든요. 체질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야. 나도 먹는 대로 찌는데, 어, 많이 안 먹으려고 노력도 하고, 나도 맛있는 거 있으면 많이 먹어. 나 이거 피자 한 판, 나 혼자 다 먹어.
아니 내, 내 앞에서는 그렇게 먹는 적이 없, 없었는데.
다 먹는데, 다 먹는데, 내가 이렇게 좀 많이 먹었다 싶으면 나는 이제 그득하게 소화력이 조금 약한데 내가 그득한 걸 바로 느끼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운동을 평소보다 더 하는 거야.
뭐,
아니면 그 다음 끼니를 최대한 적게, 조금만 먹는 거야.
음.
그러면은 유지돼.
아, 나는 내가 이제 좀 먹었다 싶어가지고 어 대기실에서 분장실이나 대기실에서 막 내가 뛰잖아.
신경을 조금만 쓰면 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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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뛰고 막 이렇게 오면 우리 아저씨가 됐다, 괜찮아.
여기서 왜 꼭 사람들 보는 데서 운동하냐?
응, 응, 응.
<laughs> 나한테 그러는 거야.
티 안 나게 해야지. 티 안 나게.
아니, 그 거기서밖에 시간이 없으니까 막 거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아니, 어, 그렇게 움직이지 말고 스트레칭 티 안 나게 하면 돼.
음, 알았어, 알았어.
어, 티 안 나게 내가 알려줄게. 어떻게 하는지. <laughs> 티 안 나게.
아, 스트레칭은 맨날 차에서도 하고.
아니, 그거 스트레칭도 제대로 하면 이게 어설프게 운동한 것보다 훨씬 이 근육에 자극을 줘서 운동이 돼.
봐요, 여러분.
응.
살 안 찌는 이유가 있어요. 자기 관리를 진짜 자기 관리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응. 응.
이렇게 어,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자기의 몸을 위해서 애쓰는 우리 정지행 친구입니다.
응.
<laughs>
어, 그나저나 너 요즘도 엄청 바쁘지? 그지?
바쁘지.
내가 봤을 때 코로나인데 다들 한가한데 너만 바쁜 것 같아. 좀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음, 팬 여러분들이 찾아주니까.
혼자 바쁘고? 어, 감사한 거지.
음, 그래서 감사하지.
어, 어.
이 나이에 솔직히 말해서 어, 어디서 불러준다는 게 그게 정말 너무 고맙고 또 가서 불러주면 최선을 다해서 노래 또 하고 그럼 박수 받고 또 아프더라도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또 다시 뭐 또 활동하고 그러니까 감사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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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난 실은 작년에 내가 좀 더 힘을 낼 수 있었던 게 내 주위 사람들이 다 이제 그 전과 같지 않게 조금 다운이 됐어.
음,
그랬는데 한 번씩 너랑 통화를 하잖아?
음,
그럼 너는 항상 바빠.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이냐면, 아, 코로나인데도 이렇게 바쁜 사람도 있구나.
음,
아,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용임이가 이렇게 바빠서 나도 너무 기분이 좋다.
어, <laughs>
이런 마음이 들면서 내가 힘을 얻어서, 어, 나도 뭔가를 더 해야지. 그래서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어, 병원 일이 좀 적어지잖아?
음, 어,
그럼 요리를 열심히 해. 어, 뭔가를 해. 나는 그 시간에 그냥 그 한의원이 한가하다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 시간에, 한가한 시간에 뭔가 다른 걸 해.
음.
내가 하고 싶은 거, 배우고 싶은 거 이런 걸 하는 거야.
어, 그래, 좋아. 그게 좋은데, 그 나는 또 좀 바쁘다 보니까 집에 딱 들어오면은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어, 응, 응. 아, 아무것도 하기 싫지. 맞아.
어, 어, 하기 싫고, 그냥 넋놓고 이렇게 텔레비전 보게 되고, 근데 텔레비전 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또, 아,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이제 다리 들기라도 하고, 뭐, 그, 어, 그렇게 해.
힘드니까. 응, 응. 어, 그렇게 하면 돼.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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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긴 하는데, 뭔가 새로운 걸 찾아서 하려니까 이제 좀 두려움도 있어.
맞아. 어. 내가 볼 때는 두려움보다 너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래.
내가,
이제 바깥에 스케줄이 너무 많으니까 막 이제 이게 그, 어, 너무 힘든 거야.
음, 신경 쓰는 게 싫어. 어.
그러니까 집에 오면 그냥 멍 때리고 싶은 거지.
그러면서 조금이라도 휴식하면은 그다음 또 스케줄을 해야, 음, 해야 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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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그럼 에너지 충전해서 또 하고. 일단 지금은 그 물 들어올 때 노저라고, 어, 지금, 어, 너 이렇게, 막, 어, 바쁠 때는 열심히 해.
그러니까 더 나이 들기 전에 또 더 이렇게 내가 활동을 못할 걸 생각하면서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불러주고 그럴 때 열심히 하자 뭐 그런 생각을 하지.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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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 어, 그럼 열심히 해. 그럼 그렇게 하고 내가 열심히 뭔가를 새로운 걸 배우고 해서 너가 한가해지면 내가 같이 공유하면 되잖아.
음, 같이 가르쳐. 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그럼, <laughs> 그럼 되지.
의사 선생님 정지행 선생님, 나에게 약 좀 주세요.